요즘 보면은 그 유튜브에 다들 속 몰빵룬 다 하나씩 찍으시던데, 야옹형도 그렇고 그 돌체토님도 올리시고, 나도 하나 가? 나도 30룬 찍을 수 있어. 여러분들 어제 상갱 해가지고 먹은 룬, 간룬. 어제 상갱에서 먹은 간룬. 이것이 바로 간룬이라 이 말이야. 폭주, 방어력, 3번 룬이지만 그 효저 6%, 체커 8%, 공속 6에 방어력 6%. 이거 잘 붙으면은 그 공속 30룬이에요. 6424 6666 붙어가지고 30룬 만들 수 있거든? 공속 30룬 한번 만들어 볼. 웹툰 보면서 속 30 찍는다고요? 그러면 나 웹툰 나도 이쪽 컴퓨터에 틀어놓을게요. 이쪽 컴퓨터에 웹툰을. 저는 그러면 신의 탑을 볼게요. 밀린 신의 탑? 밀린 신의 탑을 볼 거예요? 아니 이건 무슨 소리야! 우와! 20크리부터 돌리자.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이 말이야. 20크리! 20크리가 번개 15개가 되는 기적의 마법. 내 20크리는, 당신의 20크리는 번개 15개로 산화되었다. 하지만 나는 2,000원을 벌었지. 개꿀이라고. 응? 갑니다 여러분들. 저 웹툰 틀었어요. 저도 갑니다. 아니 뭐 나도 30룬 하나 만들면 되지 뭐. 나도 유튜브 뭐 다 올리던데 뭐. 응? 저 어이 변견들아, 나의 케이지에서 뭘 하고 있는 거냐? 만약 내게서 뺏어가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그게 슬리어든 자리든 콩 한 조각의 가리에 나와 싸워서 얻어가라. 얼마든지 상대해줄 테니까. 아니 강화가 안 되는 소리가 들리는데. 아니 뭐 나도 유튜브 하나 찍자고. 나도 30룬 하나 만들지 뭐.
유바? 아, 뭔데? 방어력! 나도 유튜브 찍어야 되는데. 나도 30룬 만들어야 되는데. 괜찮아. 20룬, 30은 힘들지만 그 20은 노릴 수 있지 않을까? 그 웹툰 읽으면은 30 나온다면서요. 웹툰 나오면, 근데 잠깐만. 14? 6 44 붙었어? 44 붙었어? 2연속 붙는 거 성공했다고? 아니, 이 간룬이 이런 룬이 된단 말이야? 공속 하나만 더. 공속 하나만 더, 제발! 아, 계속 미끄러져. 아, 끔찍해, 이 소리. 언제 붙는 거야? 아! 아! 오! 유바, 유바, 유튜브 바이라는 뜻. 공속 30은 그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. 유바.